영차, 영차. 아, 그죠? 영차. 응? 응? 아, 그죠? 아, 그죠? 아, 그죠? 아, 그죠? 우, 우리 재야 콧구멍 말랑말랑. 말랑말랑. <laughs> 어, 다시 해봐. 어디 한번 다시 해봐. 영차, 영차 할 거야? 영차, 영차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발라당! 발라당!
눈치챘어?
<laughs>
아, 귀여워.
시간이 길어요.
그러면요?
뭐 좋겠죠? 다른 제품으로는 비아그라가 있죠.
그건 알고요.
영차.
그 약이 그 용도로 쓰이나요?
시아야, 영차.
그런 용도는 뭐고 다른 용도.
어? 자, 운동해봐.
너 보는 거야 그거?
영차. 영차.
혹설이래요.
영차.
안 넘어지.
뭐해? 기고 싶어서 그래?